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저녁 해가 지며 바다 위에서 어머니와 딸의 손이 맞잡혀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우마그의 아름다운 해변에서 가족과 함께 소중한 순간을 만들며 평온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로포드 섬의 지도를 살펴보는 순간이 펼쳐집니다. 자전거를 타고 섬을 탐험하며 숨겨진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마그에서의 즐거운 자전거 탐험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물살을 가르며 나아가는 배의 모습이 흥미진진한 여행의 시작을 알립니다. 크로아티아의 잊지 못할 풍경을 배경으로 한 해양 모험은 시원한 바람과 함께하는 환상적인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호텔 솔 우마그 포 플라바 라구나는 아름다운 해변과 현대적인 시설을 갖춘 사 성급 호텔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솔 우마그 포 플라바 라구나의 객실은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설비로 꾸며져 있으며 에어컨, 평면 티비, 미니바 및 개인 발코니가 갖춰져 있어 아름다운 해변 경관을 조망하며 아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어 모든 여행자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우마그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이 사 성급 호텔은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총 이백십칠 개의 객실을 보유하며 체크인은 오후 두 시부터 가능하여 여행 일정에 맞춰 유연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은 이천십삼 년 내 리노베이션을 거쳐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와 편리한 룸 서비스로 여행 중에도 최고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항사하르, 풀사이드 바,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는 연중 내내 운동을 원하는 손님들에게 안성맞춤이며 아름답게 조경된 정원에서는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념품 가게와 바에서는 여행의 추억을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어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매일 아침 만족스러운 조식 뷔페가 제공됩니다. 신선한 커피와 다양한 스낵을 즐길 수 있는 커피숍도 마련되어 있어 하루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 고객의 맛을 고려한 다양한 메뉴는 크로아티아 전통 요리부터 건강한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어 특히 미식가 고객들에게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크로아티아 우마그에 위치한 레지던스 솔 우마그 포 플라바 라구나는 고급스럽고 편안한 사 성급 호텔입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다양한 여가 활동이 어우러져 잊지 못할 휴식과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레지던스 솔 우마그 포 플라바 라구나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각 객실은 에어컨과 미니바, 아름다운 발코니를 갖추고 있어 최상의 휴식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넉넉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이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사 성급 호텔은 현대적인 시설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도심에서 불과 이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관광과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은 물론 커플들에게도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는 매력적인 숙소로 풍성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안한 체류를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이 준비되어 있어 편리한 여행을 지원하며 컨시어지 서비스로 여행 정보나 추천사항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쉬실 수 있도록 청소 서비스도 제공되어 여행 중 안정적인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맛있는 크로아티아 전통 요리와 다양한 세계 각국의 요리를 제공합니다. 아침 조식 뷔페는 풍성한 메뉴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게 해주며 커피숍에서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커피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언제든지 맛있는 음식을 객실에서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Sobe Sole은 우마그에 위치한 사 성급 호텔로 전용 발코니와 함께 아쿠아파크, 역사적 명소와 가까워 편리합니다. 맛있는 지중해 요리도 즐길 수 있어 특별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Sobe Sole의 사 성급 객실은 전용 발코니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어컨, 평면 티비, 그리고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더욱 특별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우마그의 중심부에 위치한 Sobe Sole은 아쿠아파크 이스트랄란디아와 유명한 관광지에 가까워 여행자들에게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무료 전용 주차장과 와이파이 등 편리한 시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숙소 내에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손님들이 더욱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안전금고와 책상 등 비즈니스 여행객을 위한 편의시설은 물론 무료 와이파이로 언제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Sobe Sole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지중해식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조식 뷔페부터 다양한 이탈리아식 메뉴까지 맛있는 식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행의 피로를 덜어줄 이곳에서 특별한 미식을 즐겨보세요.